안녕하세요. 즐겜유저 아디입니다. 제가 이번에 공략할 영상은 이번에 나온 미궁 섬광의 시련 26, 27, 28, 29, 30층까지 이렇게 공략하는 영상인데요. 제가 이번에 사용한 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 포디나의 여제 아일린, 그 다음에 불멸의 여제 아일린, 그 다음에 뇌룡의 여제 렌, 그 다음에 스파이크, 그 다음에 전설 클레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어요. 잠재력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력만 거의 다 찍어 놓은 상태거든요. 렌도 그렇고 포일린도 그렇고 이제 브릴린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많이 안 찍어 놨어요. 별로 안 쓰는 캐릭이다 보니까 별로 안 찍어 놓은 상태고, 그다음 스파이크도 어느 정도 찍어 놨고, 결장 쓰다 보니까 결장용 캐릭들은 웬만하면 공은 다 이제 찍어 놓은 상태예요. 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저는 이제 빛나는 세트는 아직 제작을 못해서 그냥 일반 세트 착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분노 하나에 불사 3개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불사 분노가 약간 모자라서 이제 아일린이랑 스파이크로 이제 불사 분노를 좀 대체하는 형식으로 해서 이제 좀 편성을 했고요. 제가 이번에 깨면서 느낀 거는 약간 적어도 이제 불사가 2개나 3개 이상은 있어야 좀 수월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불사랑 분노도 그만큼 더 있으면 좋고요. 근데 이제 없으신 분들은 조금 아마 힘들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제가 원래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네오델론즈를 이용을 해서 이제 클리어를 많이 했는데, 이번 주에는 해보니까 이게 패치가 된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네오델론즈가 통하지가 않더라고요. 네오델론즈 같은 경우가 원래 초반에 이제 전열 영웅 공격을 해서 애들이 네오델론즈한테 어그로가 끌려야 되는데, 네오델론즈가 뒤로 빠지면 애들이 바로 어그로를 다른 영웅에게 어그로가 바로 돌아가서 네오델론즈로는 도저히 클리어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패치 내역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못 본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오델론즈로 이제 더 이상 이제 어그로 끌고 도망가는 방식의 형식의 클리어 방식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저것 해본 결과 그냥 이쁘게 모아서 한 번에 잡는 게 제일 깔끔하다고 느껴서 이런 덱으로 클리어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영상을 보실게요. 영상을 보시면 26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인 같은 경우는 주로 지원형이나 사수형을 먼저 물기 때문에 정크를 사용을 안 했어요. 정크를 쓰면 오히려 세인 때문에 힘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조작 영웅을 렌으로 바꿔주시고, 이제 렌 요 첫 번째 스킬 있죠. 요 첫 번째 스킬이 이제 끌어 모아주는 스킬이거든요. 요 스킬을 먼저 클릭을 해주셔서 끌어 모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끌어 모아주시면 애들이 이쁘게 모으고, 여기에 이제 폭딜로 애들을 다 잡는 그런 형식이에요. 식으로 다 잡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살아나는 것도 마찬가지로 저도 이제 같이 얘네가 살아나서 저를 죽이면 저도 불사로 살아나서 똑같이 죽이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핵심은 이제 펫이에요. 펫. 이제 핵심은 펫인데, 제가 원래는 이제 밍펫을 주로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밍펫 같은 경우에는 상태 이상 해제는 있지만 피가 많이 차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피를 좀 많이 채워주는 펫으로 바꾼 상황이고요. 만약에 전펫이 있으시다 하면 좀 더 클리어가 아마 편하실 거예요. 아니면 제어는 이제 발데르 펫도 없는데, 발데르 펫이라도 있으시면 좀 더 아마 더 수월하게 클리어가 가능하실 거예요. 그게 이제 왜 그런지는 이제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26층 클리어를 했고, 이제 27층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근데 이제 세인은 없어요. 세인이 없이 정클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그래서 포디나가 아니라 정클로 클리어를 하셔도 돼요. 여기는 사수형을 편성을 하셔도 돼요. 이제 세인이나 미벨 같은 캐릭이 없기 때문에, 암살자 캐릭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사수형을 편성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조작 영웅은 이제 렌으로 해주시면 돼요. 좀 렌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렌이 이렇게 모아주는 스킬이 조금 클리어하는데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하시면 마찬가지로 렌을 이렇게 돌려서 스킬 빠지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셔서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모아주시고 이렇게 폭딜로 한번 잡아내면 애들이 살아나죠. 여기서 이제 한 번씩 죽거든요. 이렇게 죽었을 경우에 이제 저희가 불사로 <clears throat> 살아나기 시작해요. 이렇게 살아났을 때 이 상태에서 펫을 사용을 해서 피 회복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발데르나 피해 면역 펫이 있다면 좀 더 수월하겠죠.
자, 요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방식은 30층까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지금 이제 28층 왔는데, 이제 28층 같은 경우는 여기도 이제 미벨이나 점프레인 같은 이제 암살자 캐릭이 없어서 클레어로 변경을 해줬어요. 이제 클레어로 변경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클리어 방식은 또 똑같아요. 이렇게 다를 거 없이 마찬가지로 스파이크 먼저 들어가서 불사로 버티는 동안 끌어 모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때리고 있는 동안 스파이크가 CC기에서 풀려나면서 저렇게 상태 이상 해제를 걸어줘요. 이로운 효과 해제를 걸어주면 마무리가 되면서 저희 한 번씩 또 죽죠. 죽으면 살아났을 때 또 펫으로 피를 어느 정도 회복해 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상태 이상 피해 면역 펫이 있으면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불사가 2개 이상 3개 정도 되면은 좀 편할 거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런 부분이에요. 이렇게 한번 죽었다 살아나야 돼요. 어쨌든 저희도 상대방도 죽으면서 쿨을 초기화시키니까 저희도 한번 죽으면서 쿨 초기화로 마찬가지로 그렇게 두 번 잡아주는 형식으로 클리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뭐 불사분노가 좀 모자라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클리어하는 방법도 있다 라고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제가 지금 사용하시는 이런 영웅이 없으신 분들은 뭐 잠재력은 둘째치고 영웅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좀 대체 영웅들을 사용하셔도 무난하실 것 같아요. 만약 아일린이 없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브릴린이 없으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것 같고, 브릴린이 없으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것 같고, 뭐 스파이크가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고, 포일린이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고, 그다음 렌이 없으신 분들은 아마 좀 많이 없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 렌이 없다면 조금 제가 봤을 때 힘들지 않나, 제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제가 하는 이 방식은 렌이 가장 좀 핵심이거든요. 렌으로 모아주는 게 가장 좀 핵심이긴 해요. 그래서 좀 제가 봤을 때 렌, 스파이크, 브릴린은 조금 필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정클이나 포일린 같은 경우는 좀 대체 영웅이 있다면 대체가 가능할 수도 있어요. 이제 정클 같은 경우는 그 전설 주주나 연희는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연희도 가능할 수도 있죠. 그렇고, 그다음 포일린 같은 경우도 멜키르라든가 아니면 다른 결장 영웅들, 딜이 좀 나오는 캐릭들, 굳이 광역 딜이 좀 센 캐릭들 이런 걸 편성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까지 제가 다 이제 공략을 하기에는 너무 오래 걸려서 일단은 전 이런 식으로 깼고, 참고하셔서 이제 대체할 영웅 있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대체하셔서 방식만 아시면 돼요. 제가 클리어한 방식을 그걸 응용을 하셔서 클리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0층인데 30층 같은 경우도 이제 저는 클레어를 편성을 해서 깼어요. 왜 이제 웬만하면은 사수형 영웅이 조금 더 편하긴 해요. 근접 영웅보다는. 이제 그 점도 참고해 주세요. 자, 이제 30층도 마찬가지로 스파이크 보내고 렌으로 돌아서 모아줍니다. 또 이건 처음에 안 모아주고 이거는 그냥 스킬 순서대로 쓰게끔 냅뒀어요. 30층은. 30층은 먼저 모아주는 것보다 스킬을 차라리 순서대로 쓰는 게 더 낫습니다. 그 점 유의해 주세요. 끌어모으는 걸 먼저 쓰면 애들이 끌려온 다음에 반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슬로우를 먼저 걸어주면 애들이 반격을 하더라도 공속이 느려서 크게 반격을 못해요. 제가 이제 30층 전까지는 끌어모으는 걸 주로 먼저 썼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30층에서는 렌으로 이제 끌어오는 것보다 그냥 애들이 스킬을 순차적으로 쓰게끔 냅두시는 게 그냥 스킬을 굳이 안 누르시고 그냥 자동으로 냅두시는 게 더 나아요. 렌이 먼저 쓰죠, 저걸. 공속 증가랑 저걸. 그래서 이렇게 연속으로 애들을 못 움직이게 만들어주고 잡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보여드린 영상은 다 한 번에 이제 클리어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이 영상들은 제가 클리어한 영상만 따로 편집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게 한 번에 성공하기지는 않아요. 한 번에 성공은 안 하거든요. 저도 많게는 10번 넘게도 도전하고 했는데, 근데 좀 익숙해지시면 이제 조금 아, 요런 식으로 되면 클리어가 되는구나 라는 그 핵심 포인트만 좀 잡으시면 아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게 한 번에 클리어가 안 되더라도 이제 몇 번 도전하시다 보면 그 렌이 이쁘게 모아주고 애들이 이렇게 딜이 마바박 들어가면서 애들이 한 번에 애들이 다 죽는 그림이 나와요. 그 그림 나왔을 때 애들이 살아나면서 우리 팀 아군들이 죽고 살아날 때 펜만 잘 눌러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저는 즐겜유저 아디였고요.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고도 조금 뭐 궁금하신 점이라든가 뭔가 이해가 안 되신다는 점이 있으시면 제가 월수금 그다음 주말에 방송할 때 제 방송에 오셔서 따로 말씀을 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즐겜유저 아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